안녕하세요, 약사 메디슨맨입니다. 한동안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었던 영양제 비맥스 메타가 새로운 구성으로 업그레이드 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3월 3일 기사에 따르면 비맥스 메타의 제조사인 한풍제약에서 일반의약품 비타민제인 비맥스 메타 B정을 지난 2일에 새로 허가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의 성분 구성을 살펴보면 비맥스 메타의 버전 2.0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는 아직 허가만 받은 상태고 출시가 100% 확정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비맥스 시리즈를 제조하는 한풍제약에서는 지금까지 허가받은 제품을 모두 실제로 출시를 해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요새는 비맥스 메타보다 성분 구성이 나아진 제품들도 쉽게 찾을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이 비맥스 메타 B라는 업그레이드 제품이 곧 정식으로 출시가 될 것이라는 점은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맥스 메타와 비맥스 메타 B, 그리고 제가 예전에 비맥스 메타보다 낫다고 평가드렸던 제품이 있죠. 투엑스비 듀얼이죠. 이 세 가지 제품을 한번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맥스 메타비의 성분표는 이렇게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아직 정식으로 출시가 된 것은 아니라서 허가 변경이 들어간다던가 하면 성분 구성이 다소 바뀔 수는 있습니다만, 그 절차가 까다롭고 굳이 변경할 이유도 없기 때문에 99%의 확률로 그대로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이 표는 읽기가 너무 어려워서 제가 다른 제품들과 바로 비교를 할 수 있게 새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순서대로 비맥스 메타, 그리고 비맥스 메타 B, 투엑스비 듀얼의 성분이고요. 첫 번째 성분 비타민 B1, 티아민부터 비교를 해볼까 하는데, 처음부터 굉장히 확연한 차이가 드러나죠. 티아민은 에너지 생성 회로와 신경 기능, 근육 기능에 반드시 필요한 성분인데, 이런 역할은 다른 비타민 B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티아민이라고 특별할 것은 없습니다. 다만 티아민은 비타민 B들 중에서도 흡수율이 좋지 않아서 다른 것들은 몰라도 티아민만큼은 좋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 의약품 비타민 제품의 일종의 국룰이었는데요. 기존의 비맥스 메타는 벤포티아민과 비스벤티아민을 95대 5의 비율로 넣었는데, 비스벤티아민의 함량이 5mg으로 낮기도 하고 사람마다 대사효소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투엑스비 듀얼에 들어가는 프로설티아민과 비교를 해도 뭐가 더 좋다고 말씀드리기가 어렵다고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출시되는 비맥스 메타 B에는 아예 비스벤티아민을 30mg으로 올리고 티아민의 총 함량을 120mg으로 확 늘려버렸어요. 최근에 한미약품에서 출시한 BLB정이라는 제품에서 벤포티아민을 110mg을 사용했었는데, 이 제품을 의식해서 더 높은 함량의 티아민을 사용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이 비타민 시장도 경쟁이라서 새로 어떤 비타민제를 출시하려면 기존의 것보다 더 낫다라고 내세울 만한 장점이 있어야겠죠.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이미 100mg이나 들어간 티아민을 굳이 120mg까지 늘릴 필요가 있었나 싶긴 합니다. 티아민의 용량 대비 효과 차이, dose response라고도 하는데 여기에 어떤 명확한 연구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아직 120mg이 100mg보다 더 효과가 좋다는 거 어떠한 근거도 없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120mg이라는 총 티아민 함량보다 비스벤티아민을 30mg이나 사용했다는 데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비맥스 메타에는 비스벤티아민을 5mg밖에 사용하지 않아서 비스벤티아민이 아무리 흡수율이 좋고 두뇌로 이행이 잘 된다 하더라도 실제로 효과가 체감이 될까 의문이 가긴 했습니다만, 30mg으로 용량이 늘면서 비스벤티아민이 잘 맞는 분께는 꽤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물론 비스벤티아민과 벤포티아민, 프로설티아민 중에 어떤 티아민이 더 낫다는 근거는 따로 없고요. 이건 개개인의 효소의 활성, 그러니까 체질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서 직접 복용을 하셔서 어떤 티아민이 본인에게 더 잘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방법밖에 없겠죠. 그런데 어차피 이 세 제품 다 이미 고함량으로 들어있어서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효과에 큰 차이가 없을 것 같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비타민 B2부터 비타민 B6까지는 2XB 듀얼에 니코틴아마이드가 조금 더 들어있긴 한데 효과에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넘어가면 비타민 B12가 나오는데 이 부분이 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비타민 B12는 적혈구 생성과 신경기능의 필수적인 성분이죠. 결핍될 경우에 빈혈, 기억력과 인지능력 저하, 감각 이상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국내 고함량 비타민 B군 제품 중에 비맥스 메타에서 최초로 500마이크로그램이나 되는 시아노코발라민을 사용을 했고, 이것이 차별화 포인트가 되어서 비맥스 메타가 베스트셀러가 될 수 있는 발판이 되었죠. 하지만 고함량 비타민 B12에 관한 연구에서는 대부분 1000마이크로그램 이상의 비타민 B12를 사용하는 추세라서 비맥스 메타에 사용된 500마이크로그램은 조금 애매한 감이 있었고, 따라서 최근에 나온 2XB 듀얼이나 엑세라민 프로 같은 제품들은 1000마이크로그램의 비타민 B12를 사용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한풍제약에서 이런 트렌드에 자극을 받았는지 이번엔 1000마이크로그램으로 늘리는 것도 모자라서 아예 시아노코발라민을 히드록소코발라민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이 코발라민에 대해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시중에 판매되는 비타민 B12는 시아노코발라민과 히드록소코발라민, 메틸코발라민, 아데노실코발라민까지 네 종류가 있는데요. 과거에 알려진 비타민 B12의 대사 과정을 살펴보면 시아노코발라민은 섭취 시 흡수 과정에서 히드록소코발라민으로 변환되고, 이 히드록소코발라민은 세포질에서 메틸코발라민과 아데노실코발라민으로 변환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바로 이용할 수 있는 비타민 B12는 메틸코발라민과 아데노실코발라민이고, 이 대사 과정을 근거로 시아노코발라민보다는 히드록소코발라민이 좋고 히드록소코발라민보다는 메틸코발라민이나 아데노실코발라민이 더 좋다는 것으로 많은 분들께서 이해를 하고 계신데요. 그런데 이 설명은 잘못되었다는 것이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시아노코발라민이든 히드록소코발라민이든 또는 메틸코발라민이나 아데노실코발라민마저도 우리가 섭취를 하면 몸 안에서 먼저 코발라민이라는 물질로 한번 대사가 된 후에 활성형인 메틸코발라민이나 아데노실코발라민으로 변환이 되는 것이 실험을 통해 밝혀진 거죠. 결국에 활성형 비타민으로도 알려져 있었던 메틸코발라민이나 아데노실코발라민도 우리 세포의 입장에서는 마찬가지로 비활성형으로 취급을 하기 때문에 아무런 이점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나오는 비맥스 메타 B의 메틸코발라민이 아니라 히드록소코발라민이 함유되어서 아쉬워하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떤 성분이 특별히 더 우위에 있다고 말할 수는 없고, 비타민 B12의 종류에 따라 코발라민으로 변환하는 데 사용하는 효소가 모두 달라서 유전적인 차이에 따라 어떤 비타민 B12의 효과가 좋을지 판가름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으로 시아노코발라민은 다른 것들보다 우리 몸에 체류하는 시간이 더 짧고 특히 흡연자에게서는 더 빠르게 배출이 된다는 작은 근거들이 있긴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실제 효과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특정 형태의 비타민 B12가 더 우월하다는 그 어떠한 근거도 없습니다. 오히려 1 내지 9마이크로그램 수준의 저용량에서는 시아노코발라민이 히드록소코발라민보다 2배 이상 흡수가 잘 된다는 연구도 있고, 1000마이크로그램 수준의 고용량에서는 저용량일 때와 흡수된 경로가 다르고 시아노코발라민이나 히드록소코발라민이나 흡수율에 별반 차이가 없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시아노코발라민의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시아나기의 독성에 대해 우려를 표하기도 하는데요. 시아나기는 신장으로 매우 쉽게 배출되기 때문에 아무리 고함량의 시아노코발라민을 섭취해도 우리 몸에 독성을 일으킬 가능성이 없어서 신부전을 겪고 계신 분이 아니라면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히드록소코발라민이 시아노코발라민보다 실제 임상에서 효과가 더 좋거나 안전하다는 근거는 아직까지는 없지만 시아노코발라민의 지속시간이 약간 더 짧을 수 있고요. 히드록소코발라민과 시아노코발라민의 대사에 이용하는 효소가 달라서 어떤 비타민 B12가 효과가 더 좋을지도 사람의 유전적인 형질에 따라 차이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즉 복용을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가서 다른 성분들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엽산이 100마이크로그램 늘었는데 중요하진 않고요. 아연도 조금 양이 늘었습니다. 다른 성분들은 비맥스 메타와 모두 동일하고, 특이한 것이 L-시스테인이 25mg 추가되었습니다. L-시스테인은 주로 피부 탄력이나 머리카락, 손톱 같은 어떤 구조를 형성하는 데 반드시 필요한 아미노산이라서 아마 미용의 측면에서도 비맥스 메타보다 더 개선되었다고 마케팅을 하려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25mg이라는 양은 아미노산으로서는 굉장히 적은 양이고 일상생활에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양입니다. 계란을 한 개만 먹어도 시스테인을 150mg가량 섭취할 수 있어요. 그래서 큰 의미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비맥스 메타의 업그레이드 버전 비맥스 메타 B가 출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스벤티아민이 5mg에서 30mg으로 증량되었고 시아노코발라민이 히드록소코발라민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그 함량도 1000마이크로그램으로 증량이 된 것이 두드러지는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소개드렸던 비맥스 메타의 라이벌 투엑스비 듀얼과도 비교를 한다면 제가 오늘 길게 설명드렸던 것처럼 전반적인 함량에는 큰 차이가 없어서 비스벤티아민과 프루설티아민 그리고 히드록소코발라민과 시아노코발라민 어떤 것이 더 유전적으로 잘 받을지가 효과를 판가름 지을 것으로 보이고요. 둘 다 복용을 해보셔서 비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